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이번 그 용역인 학교로 찾아가는 책방 따수다 용역은 기존 용역과 좀 다를 수밖에 없는 국가적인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그걸 통해서 교사님께서 가장 좋은 대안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용역을 진행할 런런 컨설팅의 정평호 대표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일반 그 용역사는 뭐 기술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태도가 좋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게 제 사업 철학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적극적이게 이런 장비를 들고 와서 이렇게 하겠다는 저희 태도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이번에 좀 잘 이 용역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한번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최근에 이 코로나 상황으로 저희가 언택트 워크숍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용역을 할 때 현장형도 혹시 교사님께서 그 코로나라는 상황에 불상사가 생기면 이건 안 한 것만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가와 만남 자체도 조금은 이렇게 원격으로 이렇게 이제 실시하는 부분도 저희가 대안을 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실제 한번 움직여 보십시오. 좀 리얼하게 좀 편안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실제 이렇게 학생과 만나지 않더라도 실제 이렇게 영상이 출력이 되면서 우리 학생과 만남을 하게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걸리는 부분이, 이거는 그 작가의 어떻게 보면 실력이라고 하죠. 그 작가의 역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작가분들이 이런 경험이 좀 미숙하다, 그럼 굉장히 좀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거에 능숙한 작가 위주로 저희가 이제 만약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이런 거는 경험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될 거고요. 이거는 어떻든 이렇게 원격으로 일단 시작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것보다 더 안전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이제부터 저희가 이제 일단은 용역명과 좀 다르게 학교로 찾아가는 책방 따서 용역을 이상동몽이라고 좀 지어봤습니다. 프로젝트명을. 이거는 정해진 게 아닙니다. 일단 저희가 임의적으로 한번 지은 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장소 하지만 같은 마음으로 아이들과 작가가 같은 꿈을 꾸다, 뭐 이런 취지로 저희는 설명드립니다. 일단 뭐 기획 배경 이런 거는 다 아실 겁니다. 이 코로나라는 특수상황, 그리고 이제 사회적 두기, 거리두기, 이게 국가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특히 학교에서 솔선수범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을 거고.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그럼 진행을 하냐. 저희는 지금 이 원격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작가들에게 먼저 영상을 먼저 촬영을 할 겁니다. 인터뷰를 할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 와서 학생들에게 그 비전을 전달하는 이런 영상 제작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교육의 장점은 첫 번째, 코로나의 영향이 없을 거다. 두 번째, 우리들의 학생들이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학생들의 몰입도가 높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방역을 철저히 해서 실제 리얼하게 들어가서 학생들에게 꿈이 무엇인지, 비전이 무엇인지 그거를 자연스럽게 작가님에게 연결해서 작가님이 그 비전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좀 약간은 현장식 동영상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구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그 영상을 제작하는지 제가 레퍼런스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실제 학생들과 접촉을 해서, 이거는 한 명이 접촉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진행자가 굉장히 조금 방역을 철저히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학생이 대입되겠죠. 학생에게 인터뷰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이야기가 영상에 편집되고 최종적으로 그런 부분을 작가들의 또 비전에 맞춰서 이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그런 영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터뷰 방식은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서든 인터뷰라죠. 길거리 인터뷰 방식, 기본 인터뷰 방식, 집단 토론 인터뷰, 동행 인터뷰, 다양한 방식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레퍼런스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랑 좀 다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는 한 30분 영상 만들고 또 작가님의 인터뷰, 또 이제 그런 걸 이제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희가 레퍼런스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미는 굉장히 있게, 몰입도 있게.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자, 여기서 첫 번째, 여기서 제가 나오지 않고 작가가 나오겠죠.
현장 접근 교육이 무엇이냐, 그거에 대한.
자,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이제 실제 인터뷰를 이렇게 하겠다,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Darling, I'm just so fed up.
제가 실제 이렇게 인터뷰를 하러 다녔던 그 실제 저희가 인터뷰 교육을 했던 사례입니다.
My heart is begging me to.
자, 이거 제가 이거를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고 시간도 바쁘시니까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저희가 이거를 보여드릴 부분은 이렇게 저희가 학교에 들어가서 저희는 방금 전에 사례는 그냥 불특정한 버스 기사님들을 무작위로 인터뷰를 한 겁니다. 이 방식. 근데 저희는 이거는 조금 더 체계를 갖춰서 선생님들께서 학생 중에서 조금 좀 어떻게 보면 좀 성공 사례들이라고 하죠. 좀 학교 생활을 잘하는 친구를 사전에 섭외를 해주시면 그 친구에게 제가 자연스럽게 다가가서 좀 기본적인 인터뷰를 할게요. 그리고 나서 그걸 이제 작가들에게 이제 넘겨서 그렇게 풀어나가는 그런 부분이 저희 현장 교육 동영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교육은 어떻든 코로나에 벗어나서 저희가 사전에 이렇게 영상 제작을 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5분 이상 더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해서 저희가 어떻든 이런 열정을 발휘해서 저희가 양질의 컨텐츠를, 기술적인 부분은 보시는 대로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